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어, 우리가 제가 최근에 그 공사 중지를 한번 했었, 했어요. 내부 결재를 받고 이제 계약 부서에 줬는데 뭐 중지일 요 일자 일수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결국 전화는 안 왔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게 없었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엑셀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공사 중지 기간 요거를 엑셀을 활용해서 어, 계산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중지 기간이 이제 설정이 되면 중지 일수를 계산을 해야 돼요. 사월 십이일부터 유월 십팔일이라고 하면 요게 며칠이냐 이거죠. 일수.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달력을 뭐 사월 십이일이다. 그럼 십 일 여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러니까 십이일부터면 여기가 칠 일이잖아요. 여기 일 주. 그러면 유월 그러니까 십팔일까지로 했죠. 그럼 십 일부터 여기가 일 주, 이 주, 오월 이일이 삼 주, 사, 오, 육, 칠, 여기가 칠이죠. 팔, 구, 구 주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일이잖아요. 그럼 구, 칠이 육십삼에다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팔 이렇게 육십팔 일 뭐 이렇게 해서 달력을 보고 이렇게 계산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잘못하면 틀려요. 그래서 엑셀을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거 하기 전에 엑셀의 그 숫자와 날짜의 관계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엑셀은 숫자와 날짜가 개념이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숫자나 날짜나 똑같다는 거죠. 아니 이게 무슨 말이냐. 숫자랑 날짜랑은 완전 다른데 엑셀에서는 어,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일로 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천구백 년 일월 일일 요거를 숫자로 한번 변환을 해볼게요. 요거를 숫자로 변환을 하면 형식을 일이라고 나오죠. 그죠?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일로 정의했어요. 그럼 만약에 십오라는 숫자는 그러면 며칠이냐 이거죠. 날짜로 환산한다 그러면 당연히 천구백 년 일월 십오일이겠죠. 한번 해볼까요? 날짜. 네, 천구백 년 일월 십오일이 나오죠. 이렇게. 그럼 만약에 천구백 년 십이월 삼십일일은 천구백 년 십이월 삼십일일은 뭐가 나올까요? 자, 숫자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삼백, 아, 이게 천구백 년이 이십구 일까지 있나봐요. 삼백육십오가 보통 나와야 되는데 삼백육십육이 나오죠. 예. 그래서 어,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일로 정의하고 하루를 일로 정의했어요.
그래서 이제 날짜를 계산하면은 여기 중지 시작이랑 중지 끝 이렇게 해서 중지 일수를 만약에 계산한다 그러면 중지 시작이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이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 십팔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중지 일수는 여기서 여기를 빼면 되잖아요. 숫자니까 이것도. 근데 시작 일과 끝 일을 둘 다 포함시켜야 되니까 더하기 일을 해야 되죠. 여기선. 예. 이렇게 되면 육십팔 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기가 육십팔 일이 나와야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변경 공사 기간은 시월 이십일일에서 이제 중지 기간만큼 연장이 되잖아요. 그럼 시월 이십일일에서 육십팔 일이 지난 게 며칠이냐 이거죠. 요것도, 요것도 만약에 달력을 하려면 시월 이십일일에서 시월 이십일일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 이제 일주일 후가 칠 일이잖아요. 여기서 육십팔 일에서 더하면 이거 안 돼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시월 이십일일이잖아요. 여기서 자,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에서 육십팔 일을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더하기 요거를 더하면 십이월 이십팔일이 나오네요. 예. 그러니까 시월 이십일일에서 육십팔 일을 더하면 십이월 이십팔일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깔끔하게 날짜가 계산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엑셀을 활용, 활용해서 공사 중지 기간 날짜 계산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